네, 주진우 의원님 발언하십시오.
행정처장님 말씀 먼저 듣고 합시다. 말씀 듣고 하시죠.
하십시오.
아니, 사람 불러놓고,
진행은 위원장이 합니다.
아니 사람 불러놓고 발언 기회를 안 주면 어떡합니까? 아니 입도 막습니까? 말하는 것도? 제가 제 시간 써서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행정처장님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예. 어,
네. 아니, 아니 말씀하세요.
제가 지금은 위원회 질의 시간입니다.
괜찮, 괜찮. 아, 조용, 아니 조용하세요.
자, 그
아니 제가 발언하는 시간이잖아요. 지금은 왜 진행을 이렇게 합니까?
아까 대법원장님의 그 인사 말씀은 전 국민 앞에 그 생중계가 됐습니다. 인사 말씀 중에 아, 아마 그 마무리 말씀 중에도 어, 말씀을 하실 수 있다라는 여지를 남겨두셨기 때문에 어, 그걸 지금 제가 감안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 이 자리는 대법원장님이 어, 나오시기 어려운 자리 아니겠습니까? 모처럼 나오셨고 또 국민을 대신해서 어떤 의혹을 받고 계시는지를 좀 직면하실 필요가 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은 그냥, 그냥 질의를 들으시는 어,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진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넣어드리세요. 질의 시간입니다.
음, 아니야. 제가 아 그럼 시작할게요. 행정처장님, 이 사법부 침해 이 상황과 관련해서 법원의 입장을 대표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제가 조금 전에 드리려고 했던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오늘 대법원장님께서 여기에 출석할지 어떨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지만 두 가지 관점. 첫째는 우리 사법부가 어, 모든, 모든 법관들이 사법부 독립, 삼권 분립을 존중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이제 국회를 존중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전, 예전부터 관행처럼 관행으로 이루어져 왔던 국회의 대법, 어, 국정감사에 대법원장님이 오셔가지고 인사 말씀과 마무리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가 지키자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신 부분이 있고, 또한 우리 이제 법제, 어, 법사위원장님하고 또 이제 말씀을 나눌 때 어, 위원장님께서 사전에 하신 말씀, 즉 이제 존, 종전의 관행을 존중하겠다는 말씀을 하셨고, 어, 우리 직전의 관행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최근에 삼십 년 전 팔칠헌법이 성립되고 나서는 이제 우리 대법원장님께서 나와서 일문일답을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 전에 어, 김병로 초대 대법원장께서는 이제 다 아시다시피 독립투사이고 정치가이고 또 법전 편찬위원장이고 또 여러 가지 지위에서 그때 건국 초기에 혼란을 갖다가 대표적인 어떤 그런 지위를 겸직한 분으로서 말씀하신 것이지 이렇게 재판 상황에 대해서 일문일답하신 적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 마저 드리자면은 우리 이제 직전에 김명수 대법원장님 시절에 또 마찬가지로 조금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 인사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무리 말씀에서 여러 이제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한 종합적인 답변을 하신 건 하신 선례가 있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그런 선례가 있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우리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어, 오늘 이 자리는 우리 대법원장님께서 인사 말씀하셨고 또 여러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말씀을 지금 듣고 있고 또 남은 부분은 미진하지만 제가 답변하면서 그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은 또 마무리 말씀으로 우리 대법원장님 하시는 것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는 모든 법관들과 모든 국민들이 우리가 이제 처음에 초등학교 들어갈 때 이제 그 교과서에서부터 이제 삼권분립, 또 사법부 존중, 그리고 국회에 대한 존중 이런 부분이 갖다가 이, 이 자리에서도 실현되는 모습을 저희들도 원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석 허가를 요청하는 겁니다.
네, 저는 저는 당연히 이석을 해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단순한 관행이 아닙니다. 헌법 원칙을 지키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이걸 어기게 된다면은 국회가 사법부 역할까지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그걸 국제 독재국가라고 하는 거, 거고요. 무슨 객관성과 전문성이 있다고 국회에서 이재명 재판을 다시 합니까? 오늘 법사위 하는 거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 무죄 위해서 재판 한번 다시 해보자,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겁니다. 중대한 하자가 있어요. 대법원장께서 사법부 독립의 보루로서 존중받는 것은 그 지위가 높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헌법상 원칙 때문입니다. 아까 전현희 의원님 발언 보니까 저는 그 화면만 보고 이재명 재판 변호인인 줄 알았습니다. 아까 그 발언을 녹화해서 이재명 재판 재개했을 때 딱 틀면은 딱 그 변호인 그 모습 그대로예요. 국민으로부터 세비 받으면서 변호는 일은 이재명 대신 변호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면 변호인 출신들이 다 출세를 하니까 거기 맞춰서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판을 다시 하자고 하는데 그러면 변호인들은 다 있는데 지금 피고인 어디 갔습니까? 이재, 이재명 피고인 나오십시오. 재판 다시 해봅시다. 그러면. 예? 이재명 피고인은 왜 여기 안 나오고 이 재판 관련해서 변호인들만 나와서 떠들고 있나요? 재판 다시 하자려면 제대로 하자는 거예요. 제 얘기는. 왜 피고인이 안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심, 이심 엉터리 판결은 그 재판부는 왜 안 부릅니까? 이심에서 엉터리로 무죄가 나는 바람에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 된 거예요. 대법관 무려 열두 명의 그 수십 년간 재판해 오셨던 대법관들께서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유죄 판결의 취지에 파기환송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 열 명은 다 수십 년씩 재판하고 헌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하는 분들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무슨 재론의 여지가 있다고 재판 중에 있는 피고인과 그 소속 정당이었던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변호인 역할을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저는 이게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이고요. 이게 지금 네, 아무리 민주당 일극 체제가 심하다고 하고 또 지방선거 앞두고 아무리 욕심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해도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안 부끄러워요? 역사적으로 안 부끄럽습니까? 저는 이 이번 사법부와 관련해서 이 사법부를 침탈하는 것도 문제고 지금 법치주의에 대해서 엉망이 되고 있어요. 심지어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백해룡 경정에 대해서 마약수사 외압 수사팀에 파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게 대통령이 지시할 일인가요? 기존에 대통령이 있던 재판이나 수사에 대해서 물어봐도 답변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습니까? 삼권 분립을 존중하기 때문에 안 한 거예요. 근데 특정 수사팀에 우리 지금 정말 보호해야 될 우리 국민들은 캄보디아의 중국인 범죄 조직에 의해서 끌려가서 사망하고 고문당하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한가합니까? 백해룡 경정이 무슨 뭐 사건 내용을 잘 아니까 수사팀에서 수사하면 된다고요? 그 사람이 의혹 제기자인데 의혹 제기자가 수사하면 그 수사가 제대로 되겠어요? 기본이 안 돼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따질 거면 대장동 비리는 유동규한테 시키면 되고요. 그다음에 쌍방울 수사 관련돼서는 김성태가 수사관 하면 되는 거고, 그다음에 경기도 법카 유용 사건은 조명현 씨가 수사팀에 합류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소리 하는 겁니다. 그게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죠. 이런 식으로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수사와 재판을 마음대로 하고, 지금 이번 특검 사태 어떻습니까? 왜 예견된 사고입니까? 왜 억울한 죽음이 있었습니까?